그리고 만약 내가 진짜 대머리였어 봐. 그런 거 가지고 님들 놀리면 안 돼요. 인성 쓰레기들아, 쓰레기들아. 아, 도벽들은, 아, <clears throat> 좋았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
네, 구인, 내셔, 구인수. 존나 세. 세긴 진짜 센데. 근데 요즘 top 자체가 혼자서 다 부셔버리고 캐리하고 그런 챔이 없어.
맞아!
어?
보라색 만났어.
옛, 그 빅토르가 거의? 빅토르가 정말 사기였지. 빅토르는 그게 가능했는데.
어? 저 다람
음. 너프 되고 나서 그냥, 그냥 조금 센 정도?
깽깽이 발로 갈까요?
라인 미시나요? 딱 막타 칠 때 Q, 평타, 평타, 안 막, 씨발. 미니언 먹으면서 평타.
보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저 점화예요.
퍼스트 블러드.
개꿀.
어우, 이슬!
이렙이다. 난 왜 이렙 안 돼? 뭐고?
어지러워.
아, 아, 이 못 썼다. 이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?
보라색 만났어.
음, 나 점화야. 백십 원! 개꿀딱! <laughs> 호잇.
가요.
음, 센스 본 사람?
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, 이거 라인이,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얘 플래시 있잖아. 그죠? 제발 박혀라.
애들이 울려주마.
그냥 오면 죽는 게 더 나을 수. 오, 오케이. 잭스 나이스. 죽지만 않으면 돼. 죽겠다, 저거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아, 다 망했네. 이렇게 보험 깔아주고요.
맞다. 보라색 받았어.
이 픽스가 근처에 있는 애 때리는 거지? 얘는. 약간 그리고 Q 다음에 W 선마가 좋은 것 같아. 어차피 에이피 많이 안 올려가지고. 네, 안 끌리고요. 안 맞고.
금방 가요.
저 새끼 채팅 쳤다. 탑갱오라고. <clears throat> 딱 멈칫하면 이제 탑갱 올 가능성 높거든? 그럴 때 좀 조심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...
저기는 와드니까 오면은 최소 땅굴. 네, 이제 빠져야지. 스킬 쿨이잖아. <laughs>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아, 다시번 해봐. 빠빠! <laughs> 블루 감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본인이 좀 이제 상대 스킬 쿨 좀 잘, 스킬 쿨이 아니라 거리 좀 잰다 하면 이거 하면 되겠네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백 원만 먹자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음. 호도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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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도독. 오케이, 빠염.
어우, 이슬.
이제 아마 유, 유체화 돌기 때문에 라인 밀면 안 될 것 같아. 지랄. 사기치지 마라. <clears throat> 우와, 나 이거 안 살 뻔.
어지러워.
도벽! 나는 근데 도벽 좋아해가지고. 아롱하세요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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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우, 이슬.
뭐하노? 아, 야, 달려봐. 다리 찍어버려. 아, 아, 미안하다. 아, 이거 궁...
공격템 픽.
아, 근데 이게 더
학살 중입니다.
이득이에요. 이거까지 예상했기 때문이죠. Good, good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오케이. 이거지? 컨트롤 사. 인장까지 있으면 참 완벽할 텐데. 아깝노.
이제 스펠 다 빠져가지고 그냥 개농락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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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?
학살 중입니다.
에?
금방 가요.
약간 빡치게 안 되는 니달리보다 좋은 것 같기도. 니달리 약간 실수하면은 지거든, 다리우스한테. 아, 근데 이 정도 템이면 모르겠다. 아, 맞다, 컨트롤 까먹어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.
와, 돈 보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 잘하네. 뭐하노?
제대로 놀려주마.
제압되었습니다.
현우하트님 별풍선 백 개 고맙대머리.
아, 현우님, 아이고, 또 백 개를. 아이고, 형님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리액션으로 제가 이 새끼 잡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노? 남자! 아, 씨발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풀까지 썼으면은 살았을라나? 아, 현우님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둘은 빡세네. 이게 에이피가 한데 평타가 센 애들 있잖아. 어, 니달리도 그렇고. 진짜 방템을 마, 뭐가 될지 몰라. 나도 모르겠어. 니달리 상대할 때. 응?
땡땡이 발로 갈까요?
아따, 빠르다. 굴 돌리고, 여기, 여기 아니면 여기 숨어있거든? 여기? 뭐하노? 이로 시야 밝혀주고, 템 개퍼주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백십. 아, 돈 은근 안 나왔네. 많이 팬 것 같은데. 총검보다 그게 난 괜찮던데, 그, 얼망.
뭐하노?
무지개색
당황하셨어요? 아, 맞다. 아, 우는 거 자꾸 까먹어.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. 뭐고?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야, 이거 빼야 된다, 이거. 쎄하다, 여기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
약간 뒤진 것 같기도. <laughs> 멘탈, 멘탈, 멘탈 개 박살났고. 음. <clears throat> 약간 씨씨기가 쥐약이긴 해. 너무 깡 딜템 가가지고. 칠 점 칠 초. 쿨감 사십오 퍼센트. 뭐하누? 이 고어예요. 뇌절 한번 해봐. 으이?
적을 처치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! 아! 쉴드 돌았는데! 나이스 김동아. 어? 그러네. 픽스, <clears throat> 픽스 공격에 라일라이 묻냐 안 묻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속 개빠르고요. 뭐하노? 뭐하노? 끌어봐. 음, 탑 가자, 탑 가자. 뇌절하지 말고 탑 가자. 이렇게 의미 없는 대체하는 거 별로 안 좋아. 아무 생각 없이 아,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이런 것보다 효율적이게 해야 돼. 아니, 묻던 안 묻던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요? 안 오셈? 안 오셈? 빤스런.
뭐하노? <laughs> 존나 세고요. 예예예. 예. 뭐고? 아, 코드라 주지. 암살자. 아, 김동아. 아, 아. 오도독. 이거 쿼드라 먹고 애쉬 나와갖고 한번 박아주면은 진짜 펜타까지 줬는데. 어? 아, 김동아. 조졌다. 아! 원래는 다음 템 얼망 얼망 갔는데 약간 공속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. 룰루 더블유 너프 됐어요? 옛날엔 좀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이속이. 뭐하누? 궁 왜 안 써? 야! 야! 얘들아! 얘들아! 아, 미안하다. 아, 야, 씨. 아, 제가 대머리만 보면은 이렇게 좀 흥분을 해가지고. 아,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아, 이겼잖아. 어. 거울 볼 때마다 흥분하냐고요? 왜요? 전 대머리 아닌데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진짜 대머리였어 봐. 그런 거 가지고 님들 놀리면 안 돼요. 인성 쓰레기들아, 쓰레기들아.
현우 하트님 별풍선 오십 개 고맙대머리.
아, 현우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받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